깨달음의 상태에서 창조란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가 세상을 보는 동안에는 자신이 보이지 않는다. 반대로 우리가 자기를 보게 되면 세상이 보이지 않는다. 그러니 자기를 봄으로써 창조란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을 깨닫도록 하라. 상카라는 이렇게 말했다. 1. 브라만은 실재한다. 2. 우주는 실재하지 않는다. 3. 그리고 우주는 브라만이다. 이 말은 우주가 참나로 인식되면 실재하지만, 참나와 별개로 인식되면 실재하지 않는다는 뜻이다. 당신은 짧은 새끼줄을 뱀이라고 착각할 수 있다. 새끼줄을 뱀으로 보는 동안에는 그 새끼줄을 새끼줄로 보지 못한다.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뱀이 당신에게는 실제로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고, 반면에 실제로 존재하는 새끼줄은 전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 것이다. 마음이 이 현상계를 창조했는데 어떻게 자기가 만들어낸 세계가 실체가 아니라고 인정하겠는가? 즉 마음은 꿈을 꾸는 동안에는 꿈의 세계를 부인하지 못하고, 깨어있는 동안에는 깨어있는 세계가 실재함을 부인하지 못하는 것이다. 그러나 세상으로부터 마음을 거둬들여 내면에 머무른다면, 즉 모든 경험의 토대인 참나를 항상 알아차린다면, 지금 당신이 인식하는 이 세상이 꿈과 마찬가지로 실재하지 않음을 알게 될 것이다. 만약 꿈속에서 목이 마르면 존재하지도 않는 환영의 물을 환영으로 마심으로써 환영의 갈증을 해소한다. 그 꿈 자체가 환영임을 알아차리지 않는 한 그 모든 것은 실체였으며 환영이 아니었다. 깨어있는 이 세계도 이와 마찬가지이다. 지금 당신이 보고 듣는 감각들이 서로 상호작용하여 이 세계가 실재한다고 느끼게 만든다. 반대로 이 세계가 스스로 실재하는 실체라면 자는 동안에 당신에게 나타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인가?